네, 오늘은 저희들이 피닉스로 가기 위해서 공항을 향해서 가려고 지금 집 앞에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지금 설레는 마음으로 출발에 앞서서 제가 영상을 올려봅니다. 여기서부터 저희들의 여정이 출발되는 것 같아요. 6박 7일간에 일단은 저희들이 캔사스 시티 airport에 가서 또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네, 우리는 지금 캔사스 시티 airport로 가고 있습니다. 캔사스시티 airport가 많이 리모델링을 해서 좋아졌습니다. 왜냐하면 2016년에 2026년에 월드컵이 여기서 개최되기 때문입니다. 예, 여기 캔사스시티 International Airport. International인데 international 외국 가는 비행기는 없어. 있나? 멕시코 가는 거?
캐나다.
캐나다? 예. 한국 가는 게 아시아 쪽 가는 게 생기면 좋다. 아, 우리가 Southwest지. 내가 한국 갈 때 American Airlines 타면 네, 지금 내가 캔사스시티 airport 안에 들어와서 이제 security 검사대를 지금 통과하고 있는데요. 이 안이 많이 개조가 돼 갖고 굉장히 넓고 쾌적하게 많이 바뀌었어요. 체크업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그 security check 끝나고 들어와서 이제 한 사람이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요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캔사스시티 airport 안에 들어왔어요. 이렇게 생겼네요. 예.
우리 식구들이 요게 이렇게 모여 있어요. 이 꼬맹이도 있고, 저희는 사돈집 애예요. 우리 꼬맹이도 저기 두 명 있고, 이렇게. 예, 아직 한 분이, 예, 안 왔네요. 그래서, 아, 저기 지금 들어오고 있네. 예, 저기 빨간 옷 입은 분. 우리 사돈 어른이죠. 예. 이 조형물도 멋있게 해놨어요. 조형물이 아주 멋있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가 이제 비행기 타러 이제 가는 게이트 앞인데, 이렇게 우리 풋볼팀 랜드마크 찍혀져 있네요. 네, 공항 안에 들어와서 그 복도를 쭉 길게 새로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 놨네요. 요번에 우리 식구들이 뭐 커피 한 잔 마시려고 옹기종기 이 던킨에 와 있네. <laughs> 네, 여기도 walkway인데 뭐 인천국제공항이나 여기나 뭐 비슷한 것 같아요, 구조가. 그 시설이 인천국제공항도 워낙 좋으니까 여기도 새로 진 건물이라 좋기는 좋습니다, 다. 예. 제가 중간중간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여기 와보니 또 큰 마켓이 이 안에 있네요. 뭐 선물 살고, 저 안에는 레스토랑이 있고, 예, 여기가 예, 많은 식당들이 있고, 여기가 굉장히 제일 번화한 장소 같아요. 네, 여기가 제일 번화한 동네 같아요. 들어왔을 때. 저쪽 사람 봐요. 여기 오니까 되게 많네. 우리가 B 몇 번인데 저까지 가야 돼. 아이.
안녕. 비행기 안에 비상구 있잖아요. Exit을 갖다가 스페인어로는 salida, salida래. 살려주세요, salida. 네, 탈출구, 비상구, exit을 갖다가 salida 이렇게 하네요.
제가 창가 쪽에 앉지를 못해서 바깥에 구경을 못했어요.
피닉스 공항에서 짐 찾는 데는 뭐 어느 공항이나 비슷한데 굉장히 넓네요. 짐 찾는 곳이. 1번에서부터 6번, 7번, 8번, 8번까지 있네요. 네. 짐 찾는 게. 아, 짠누. 네, 이제 짐 찾아서 이제 렌트카 빌리는 데로 가서 이제 숙소로 갈 겁니다.
렌트카가 아니고 우리는 우버 타고 간다는 걸 잘못 얘기했네. <laughs>
네, 여기 지금 피닉스 공항 앞에 나와서 이제 호텔 가는 이제 우버를 타고 가려고 그러는데요. 온도가 42도예요. 42도. 와. 42도. 와. 우리는 지금 피닉스 airport에서 우리 숙소로 가고 있었어요.
Yeah, very close to the downtown. It's like 4 miles.
야.
Yeah.
지금 우버 택시를 타고 우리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This is I-10. This is a freeway I-10.
I-10. 오케이.
Yeah. From here to 202 freeway. And that one is 51, 51 freeway. 351. Is complete. It's like a net here. It's not like Columbia, Missouri.
What is the mountain is?
Yeah, the mountain is Camelback.
Where is it? Canberra.
Camelback. Yeah, we have Camelback. I think one of them is Camelback. Yeah.
저기 보이는 산이 캐멀백, 낙타 백이라는, 낙타 등?
Yeah.
예, 이라는 낙타 등.
Oh, people or tourism here is, make hiking here.
Oh,
Yeah.
this day also?
Sorry?
This day also? This day also somebody is hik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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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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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I was in Iraq. I'm from Iraq.
Oh, yeah.
When I was in
지금 공항에서 우버를 타고 지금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네, 어우, 바깥 날씨는 42도. 우와. 우리 우버 운전수 아저씨는 이락에서 오셨는데
여기 날씨나 그쪽 중동 날씨 비슷한가 봐요.
이 피닉스가 도시를 사방으로 산이 이렇게 삥 둘러 있네요. 대구가 아마 그렇다고 그러죠. 분지같이름? 여기도 그런 것 같으네요. 느낌이. 산이 쫙 있어요. 이제 고속도로에서 local 길로 좀 더 접어드는 것 같아요. 양옆에 가로수가 있는데 그 열대 지방에서 자라는 그런 나무들, 제주도에서 보는 나무들이 있네요. 이국적이네요. 그래도 네, 거의 도착했어요. 우리가 힐튼 리조트 들어가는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네. 네, 우리 드디어 호텔 리조트 라비 라운지에 들어왔습니다.